팔십사 페이지 일곱 번째 시간, 율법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율법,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사랑. 이 세 단어는 성경 안에서 다 하나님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은 단어로 막 사용되고 있는데 오늘 그것도 설명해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신학적 주제를 읽어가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주님의 선하신 성품과 자기 백성의 삶에서 으뜸이 되고자 하시는 주님의 열망을 나타냅니다. 십 계명의 일에서 사 계명을 이제 오늘 함께 살펴보게 될 텐데요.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 세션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선포를 듣고 이 선포가 어떻게 해서 율법의 수요로 이어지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그분이 그들을 기대하시는 바를 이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주님과의 언약적 관계 속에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를 향한 구속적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그 사랑을 우리 가르치셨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언약 관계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나서 오늘 다루겠지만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나를 알게 될 것이다 계시하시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그런 관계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 첫 번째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죠. 율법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사역은요, 다 사랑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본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지키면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은혜를 경험할 것이다. 약속하시죠. 하나님은 사랑으로 백성의 마음을 준비시키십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그랬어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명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너를 복되게 하겠다 말씀하셨고 아브라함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해 간 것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설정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분의 은혜에 관해 가르치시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고 그 사랑을 세상에 전함으로써 하나님께 반응하는 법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의 속박에서 건져내어 친히 데려온 이가 바로 자신임을 모세를 통해 그들에게 상기시키십니다. 이스라엘을 건져내실 때 자신을 구속주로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먼저 은혜를 받았어요. 계명을 주시기 전에 이미 그들은 홍해를 건넜죠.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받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이제 순종해라. 따라와라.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그리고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따라 살아봐라. 그러면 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다. 우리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시내산에 있는 모세 하면 십계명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십계명의 맥락을 잘 알아야 합니다. 십계명 앞에 서술된 다음의 두 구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에 대해 확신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십계명의 흐름, 성경 말씀에는 흐름이 있거든요. 그 사이에 그 맥락들을 잘 읽어갈 때 우리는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요. 십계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앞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십계명은 융통성 없고 무정한 주인이 세운 규칙 목록이 아닙니다. 노예 상태에 있던 자녀를 건져낸 사랑의 아버지가 만드신 것입니다. 십계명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절절히 녹아 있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 사건뿐 아니라 언약이라는 선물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님의 뜻을 선포하는 역할을 할 모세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기 뜻을 숨기지 않으실 만큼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거짓 종교는 사람들로 하여금 상상 속의 신을 어떻게 달래야 할지 몰라 전전긍긍하게 만들어 좌절시키지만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실 만큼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율법은 애매모호함이 없이 그들 삶 속에 적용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성경 말씀은요, 하나님 자기 자신을 계시하는 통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만나고 싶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면 결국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고, 그 말씀의 의미를 성령의 조명 속에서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일 계명부터 들어갑니다. 두 번째 보시면 율법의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으뜸이 되셔야 합니다. 중심이 되셔야 합니다. 첫 번째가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이시며 홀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교훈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완전한 헌신을 받으실 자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두 계명이 이것을 뒷받침해 주는데요. 두 계명이죠. 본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오 절에 보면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질투하실까요? 질투라는 말은 우리에게도 좀 미성숙한 사람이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의 단어이잖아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너희가 나를 사랑 안 해도 나는 그럼 어쩔 수 없지. 차갑게 딱딱하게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치 질투하는 연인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사랑을 향하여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죠. 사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지 않아도 아무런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신데도 성경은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그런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삼, 사대까지 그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주시겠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조건적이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때서야 은혜가 부어지는 것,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요, 그것이 그냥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어떤 은혜가 있고, 우리가 생각할 어떤 잘되고 평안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의 삶에는 그것으로만 경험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부모라면 자녀들은 그 삶을 보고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떻게 그 은혜가 천대까지 흘러가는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의 삶은 영향력이 있고 그 영향력은 자녀에게 반드시 흘러갈 것이며 그것이 대를 이어가게 하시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겨룰 자가 없는 분이시지만 백성에게 충성을 증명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누구에게도 그 무엇에도 더 큰 헌신을 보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유혹에 빠졌습니다. 첫째 계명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죄로 뒤집힌 것을 바로 잡으십니다. 우리는 모든 생각과 행동과 관계에서 하나님께 그분이 마땅히 계셔야 할 자리를 내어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원래 자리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드려야 하는데요. 여러분, 이것은요, 추상적이지 않거든요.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봤어요. 의사결정에 있어서 나의 신앙이 가장 일 순위가 되어야 한다. 잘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이 첫 번째 계명을 지킨다고 말하지만 정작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에 내 신앙이나 하나님으로 기준 삼아 의사결정을 하기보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물질적인 것 때문에, 아, 이것은 내가 상황이, 경제적 상황이 이러니까 이건 할 수 있고 혹은 할 수 없고가 되더라고요. 체면 때문에 이것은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가 되기도 하고요. 자존심과 감정과 자녀와 상황, 하나님 아닌 다른 많은 것들이 우리의 수많은 의사결정을 영향을 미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으로 인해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되어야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첫 번째 계명인 것입니다. 주중에 마태복음 묵상할 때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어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제가 계명을 다 지키고 사는데요. 예수님 중심을 딱 건드리시죠. 너의 재물을 다 팔고 나를 따라오라. 그는 겉으로는 경건한 사람인 것 같았지만 결국 중심에는 하나님이 자기 의사결정의 중심이 아니었어요. 물질이었어요. 그것을 하나님으로 바꿔두고 나를 따르라. 그게 진정한 성도의 삶이거든요.
두 번째 계명은 첫 번째 계명을 더 자세히 진술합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면서도 자꾸만 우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게 두 번째 계명인데요. 손으로 우상을 만들고 그것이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구원해 주기를 바라며 그것에 믿음을 쏟습니다. 지난주 금송아지 내용이었죠. 너무 안타까운 것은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가 갈라지고 그 사이를 기적같이 건넌 사람들이고 매일매일 큰 이백만 명 정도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리셔서 먹이신 하나님을 오늘 아침에도 경험한 사람들인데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우상을 만들어요. 그게 우리의 죄성이거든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배드리지만 늘 우리 안에는 우상을 만들고 싶은 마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신격화하려는 욕망은 으뜸자리를 두고 하나님과 늘 경쟁하려고 덤비는 죄된 본성, 우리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그냥 내버려 두면 언제나 자신을 높이고 바라는 걸 이루어 주리라 믿는 것들로 주변을 둘러쌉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마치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분명히 다 뽑아놨는데 시간이 지나면 또 자라거든요. 집안 청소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오늘 청소했는데 한 삼 일 지나면 다시 먼지가 쌓이고 지저분해집니다. 우리 안에는 계속 그런 우상의 마음들이 끊임없이 생겨요. 그래서 그걸 반복해야 합니다. 일회적이지 않습니다. 이건 계속 우리가 지속해 가야 될 일이거든요. 끊임없이 우리 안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통해서 만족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만 그걸 다스려야 하는 것이죠. 이 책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외부의 도움으로 다시 만들어지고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못한 것에 경배하려는 죄된 성향을 깨뜨릴 수 있는 힘, 이게 신앙이죠. 이게 복음이고 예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이를 성취하십니다. 율법의 기능 중 하나는 그리스도를 통한 거듭남이 없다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따르는 어떤 사람의 수고와 노력도 헛것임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의 본성이거든요. 날마다 우상을 만드는 게 우리의 본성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고, 아, 나는 진짜 은혜 없이는 못 사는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게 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인 것입니다. 마음을 들여 받드는 우상 조각이나 그림을 만드는 것을 하지 않더라도 아주 미묘한 형태의 우상 숭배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으뜸이 되는 것은 누구든 무엇이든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늘 이것이 우리의 평안을 깨뜨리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자꾸만 그것을 다뤄야 돼요. 아, 이것이 우상이구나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에게 무엇인가? 자녀인가? 나의 삶의 안정감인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인가? 경제적인 것인가? 사람마다 약한 부분이 있고 사탄은 집요하게 그 약한 부분을 파고 들어오거든요.
세 번째입니다. 다음 페이지 구십 페이지인데요. 율법의 하나님은 모든 일에서 높임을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계명이 연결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셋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넷째 계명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인데요. 세 번째 계명을 잠시 들여다봅시다. 하나님의 이름이 남용되는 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심각하게 여기시는지 알겠습니까? 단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거나 맹세하는 일에만 해당하는 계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라 라는 이 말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라는 것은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관해서 혹은 하나님을 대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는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 대사, 대변인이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그분과 화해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성도를 통해서 호소하십니다. 우리는 왕을 대변하기 위해 모든 상황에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잘 사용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분을 따르도록 호소하는 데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셨다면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세상에 계시하시거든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그런 가정을 해봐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주변에서 유일하게 예수 믿는 사람이 나이라면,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나의 말과 행동은 그 사람에게 곧 하나님으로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의 유일한 행동과 말이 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만약 하나님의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너무나 마음껏 살아가고 있다면 세 번째 계명을 어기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이 나의 삶 때문에 망령되이 일컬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을 가진 부모에게는 그래서 역할이 있습니다. 내 자녀에게 신앙을 가진 부모는 내가 유일하잖아요.
부모가 먼저 세상을 떠난다면 평생 자녀는 그 부모를 기억하며 살 겁니다. 믿음으로 내 부모가 어떻게 살았던가. 혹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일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최선으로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요. 그것이 쉽지 않잖아요. 이제 그게 네 번째 계명과 연결되게 될 텐데 이 책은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남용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교회와 성도는 세상과는 다른 품격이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의 품격, 인내의 품격. 우리가 교회이고 성도인데 세상과 다를 바 없이 하나라도 더 가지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며 성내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도 참아주지 못한다면, 조금도 나를 낮추지 못한다면 어떻게 우리를 통해서 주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사랑에 있어서, 삶의 태도에 있어서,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 삶으로 증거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안 될 때 다음 페이지 나온 것처럼 이게 큰 하나님의 이름을 누가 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걸 하기 위해서 저는 안식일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되려면 안식일, 개인의 경건의 생활이 돼야 되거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출애굽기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일주일에 하루는 안식하라 하나님 명령하셨죠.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게 지켜야 할 안식일은 모든 행위에서 구별되어야 합니다. 일주일에 육 일은 생계를 위해 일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일상적인 활동을 잠시 멈추게 하십니다. 저는 이게 인상적이었어요. 매일매일 안식일로 보내라 안 그러시거든요. 육 일은 힘써서 일하라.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라. 그리고 하루는 하나님 앞에 안식하라. 그게 하나님이 정하신 우리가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비율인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 나의 삶을 살고 그러나 반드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 앞에 안식하는 것. 이 구약의 안식일은 여러 가지 일을 하지 않는 여러 가지 조항들이 있었지만 다음 단락에 나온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안식일 율법의 세부 조항에서는 자유롭게 되었어요. 안식일에도 일해, 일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그 자유롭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우리 영혼의 안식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십계명 안에 특히 안식일법 안에 우리가 지켜야 할 어떤 원리들이 있는데요. 쭉 여러 세부 항목들이 나오는데 십계명은 하나님 본받는 길입니다. 하나님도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셨어요.
쉼이 필요하셔서 쉬었지는 않으셨겠죠. 우리에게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도 쉬셨다면 우리도 우리 일상 중에 일부를 하나님 앞에 쉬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쉼이 필요하거든요. 반드시 그냥 육체적인 쉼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앉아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거 없으면 우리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주일이 될 수도 있겠고 우리의 삶에서 개인 경건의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잠시 하나님 앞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그 시간. 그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는 길이기도 하거든요. 저 바쁜데요. 시간이 없는데요. 그런 시간에 세상 사람 더 앞서 나가면 어떡합니까? 이 안식일법을 주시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셨던 것이 하나님이 매일매일 만나를 주셨고 만나를 하루치만큼만 걷어오게 하셨어요. 그런데 더 많이 걷어오면 다 그 만나를 썩게 하셨거든요. 그런데 안식일 전날인 그날에는 이틀치를 걷어올 수 있게 하시면서 안식일날 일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런 의심이 들 수 있잖아요. 내가 이틀치를 걷어왔는데 이거 썩어버리면 어떡하지? 그럼 내 우리 가족이 못 먹을 텐데. 매주일마다 안식일 전날은 이틀치를 걷어오게 하시고 그 의심과 믿음으로 싸우게 하세요. 우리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가 신앙 지키느라 내가 세상 속에서 이거 안 하면 내가 뒤처지면 어떡하나? 내 가족의 생계가 힘들어지면 어떡하나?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과 삶의 생계가 부딪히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 길을 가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 라는 것을 믿고 따라가게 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살아있으려면 이 개인의 경건의 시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 없으면 우리는 침체될 수밖에 없고 가라앉을 수밖에 없, 없고 메마른 땅처럼 갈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백성이 필요합니다. 이 안식일은요, 성도 간의 연합으로 예배가 드려졌어요. 예를 들어 이 수요성경학교 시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 좋은 책이죠, 가스펠 프로젝트를 가지고 혼자 집에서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 아마 저도 일주일에 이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내어 한 과를 집중해서 보는 것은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정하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히 이렇게 일을 갈 수 있는 거죠. 교회 공동체는, 거룩한 성도의 공동체는 이 역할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 경건 생활은 어떨까요? 하나님도 안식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영적인 시간을 가져야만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지켜져야 할 부분이죠. 결론입니다.
율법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베일을 걷고 자신에 대한 중요한 면모를 살짝 보여주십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계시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거룩하심 보여주심으로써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사역이 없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요구하는 것들을 이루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일에서 사 계명을 나누었는데요. 예수의 십자가 없이는 우리는 한 계명도 지킬 수 없어요. 그게 구약의 기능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못 모셔요. 내가 하나님 되고 싶거든요. 매일매일 우리 안에 우상이 생겨나고요. 내 행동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지고요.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실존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필요하셨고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볼 수밖에 없게 하시는 것이죠. 율법의 완성은 오직 십자가에서 이루어집니다. 율법을 잘 이해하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맡기신 사명을 위해 그들을 어떻게 준비시키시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율법을 통해 거룩한 소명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분이 세상에 하신 일을 증거할 특권을 받았습니다. 이게 소명입니다. 우리가 받은 말씀에 우리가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이 땅에 증거하는 것. 그게 성도의 이제 소명이죠. 우리의 소명입니다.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율법에 따라 살아가고자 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예수를 보여주게 됩니다. 아래 박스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스도와의 연결. 흠없는 구세주 예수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한 독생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을 완수함으로써 우리의 참된 안식이 되셨습니다. 예수 안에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 안에 참된 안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마지막 페이지 적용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그분의 목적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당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셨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시는 것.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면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성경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우리의 부르심이죠. 그걸 방해하는 게 첫 번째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인해 걱정하고 흔들리는 것. 그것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청소하는 것이다 생각하시고 자꾸만 내 안에 지저분한 것들, 쌓여가는 것들을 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하나님께 맡기는 작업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를 보내시는 그곳, 가정, 직장, 학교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대사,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연결되는 거, 안식일이 지켜져야 합니다. 매일매일 개인의 경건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하나님 만드신 목적을 깨닫고, 아, 내가 그냥 이 직장에 온 게 아니지, 나를 통해 하나님이 증거돼야지. 이게 그냥 내가 좋아서 내 생각으로 만들어진 가정이 아니지, 내가 여기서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야지. 이 깨달아지고 이해돼야만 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자꾸만 잊어버리기 때문에 날마다 개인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그것이 돌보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십계명 일의 사계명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것, 우리의 의사결정에 늘 하나님이 기준 되셔야 하고, 우리 안에 생겨나는 수많은 우상들을 우리 자꾸만 내려놓아야 하며, 우리의 행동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지지 않도록 살기 위해서 개인의 안식일이 잘 지켜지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와 우리 신앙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